십자가, 그 사랑은 왜 아직도 우리를 울리는가? 언제부터였을까? 십자가가 너무 익숙해져서 더 이상 아무 감동도 느껴지지 않게 된 건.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십자가는 우리 마음 깊은 곳의 외침에 너무 조용하고 너무 확실하게 대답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아픔을 싫어합니다. 슬픔은 숨기고 상처는 덮어둡니다. 실패, 그것도 지워버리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그 모든 걸 정면으로 마주합니다. 십자가는 말합니다. 나는 너의 상처를 안다. 그리고 도망치지 않았다. 예수님은 왕이셨습니다. 그런데 종처럼 무릎을 꿇었습니다. 왜요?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자격이 아니라 존재를 보고 사랑하신 겁니다. 그분은 완벽한 사람을 찾은 게 아니라 무너진 사람을 품으러 오신 겁니다. 십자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위해 죽은 게 아니야. 너와 함께 죽은 거야. 우리가 더 이상은 감당할 수 없을 때 그분은 거기 함께 계셨습니다. 내 실패의 한가운데, 내 수치의 한복판에서 그 사랑은 판단이 아닌 포옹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죽음이 아닙니다. 그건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당신을 다시 살리시려 먼저 낮아지신 겁니다. 그분의 죽음은 당신의 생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내 안에는 무너진 마음, 사라진 꿈, 꺼져버린 기도는 없나요? 그분은 지금도 묻습니다. 너를 위해 내가 여기까지 왔단다. 십자가는 부담이 아니라 사랑의 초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주님, 제 안에 묻어버린 상처들 위에 주님의 십자가를 다시 세웁니다. 은혜로 살겠습니다. 사랑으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자가는 아직도 오늘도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